안녕하세요. 하마성경 정은수입니다. 저희 하마성경 연구소에서 성경 가이드 지도자 과정을 이번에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십사일 월, 화, 목요일 삼 일간 진행할 예정이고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중간에 점심시간 한 시간 있고요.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특별히 오프라인 참가자 열 분을 추첨해서 선발할 예정입니다. 장소는 아직 미정입니다. 참가비는 삼십만 원이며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동일합니다. 신청 자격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정통 기독교 교단에 속하여 신앙생활하고 계신 분, 신천지, 통일교, 대순진리회, 하나님의 교회 등등 한기총에서 이단으로 규정한 사람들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성경 일독 이상 하신 분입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란에 구글 폼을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및 등록 기한은 십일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십일월 칠일까지 등록하시는 분들은 등록비가 이십구만 원이고요. 십사일까지 등록하시는 분들의 등록비는 삼십만 원입니다. 오프라인 수강 추첨 발표 날짜는 십칠일 오후 이메일, 문자메시지, 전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열 분을 추첨하며 결혼이 생기는 경우 예비 추첨자들에게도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불 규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일까지는 백 퍼센트 환불 가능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이후로는 환불이 불가합니다. 커리큘럼은 아래 첨부 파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좋은 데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지혜를 제공하는 책, 빛을 비춰주는 책입니다. 저희 하마성경연구소는 이번 성경 가이드 지도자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관점으로 성경을 안내해 줄 지도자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북한 선교와 다음 세대 성경 지도자 양육을 위해서 후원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두었으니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